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아데니움은 가장 대중적인 코덱스면서 종에 따라 다양한 수형으로 자라고 화색도 다양해요. 그래서 이 한 송만 재배하는 매니아도 있을 정도인데요. 자생지는 건조하고 척박한 환경이지만 제가 오랫동안 재배해 보니까 우리나라의 재배 환경 정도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코덱스 식물이 아닌가 생각해요. 성장기에는 충분한 수분 공급도 필요하기 때문에 노지에서 재배하면서 자주 오는 비만 피해주면 노지 재배도 가능하고요. 물론 직광에서는 잎이 좀 타기도 하지만 차광 없이도 키울 수 있는 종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물론 예쁘게 키우려면 이 식물들은 좀 차광에서 키우는 게 좋고요. 이 식물들은 아라비아 반도나 남아프리카 또 동남아시아, 태국에서도 많이 재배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물들을 모두 아데니움이라고 하는데요. 아데니움이란 속명은 아덴에서 유래되는 이름인데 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사막의 장미라고 불리우죠. 이런 게 다 아데니움이에요. 아데니움의 대표종으로는 오베숨과 아라비쿰이 있는데요. 둘의 성질이 아주 다르지 않아서 같은 종은 아니지만 거의 같은 계열이라고 봐도 되고요. 아데니움들은 이렇게 수형도 종류에 따라 다양하게 성장하기 때문에 이런 수형을 종별로 감상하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데니움만 특정해서 재배하는 매니아층이 따로 있을 정도고요. 아데니움의 대표종은 아마 이런 사막의 장미일 거예요. 이런 코덱스 매니아가 굳이 아니어도 사막의 장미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꽃이 장미처럼 아름다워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올해 기후가 막 들쭉날쭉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 꽃이 많이 늦는데요. 이제야 이렇게 사막의 장미 꽃이 이렇게 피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보이나요? 이런 코덱스 식물의 대표적인 공통적인 특징인데요. 이렇게 가지 끝에서 뭉쳐서 꽃이 여러 송이 펴요. 지금 이것도 6송이가 지금 꽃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꽃을 지금 하나 둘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꽃을 준비하고 있고요. 올해 참 꽃이 늦은 게 3월에는 영하 정도로 많이 떨어졌고 노지에 놨거든요. 그랬더니 잎이 새로 나다가 다시 떨어지고 또 잎이 새로 나다가 다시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잎도 지금 이렇게 다 떨어진 아이들 많이 보이죠. 이렇게 떨어지고 이제야 새 잎이 나면서 이렇게 꽃봉오리들 여기도 있죠. 이렇게 꽃봉오리들 내고 있어요. 아데니움은 이렇게 수형이 다양하게 자라요. 물론 이건 오베숨 사막의 장미 종류고요. 요거는 아라비쿰이에요. 아라비쿰은 잎의 색이 약간 반들반들거리는 아이들이 많아요. 요건 오베숨은 좀 이렇게 반들거리는 아이들이 많고 또 오베숨은 좀 잎이 기른 아이들이 많아요. 아라비쿰은 잎이 동글동글, 이건 좀 물론 아라비쿰인데 동글동글하진 않은데요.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 넓적한 아이들이 많고요. 이건 좀 회백색을 띠죠. 독특하게. 수형도 예뻐요. 이렇게 생겼고요. 또 이렇게 길게 자라는 이파리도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사막의 장미로 제가 파종을 한 건데 꽃은 아직 못 봤고요. 아마 겹꽃으로 기대를 하고요. 또 이렇게 수형 만들기가 좋은 게 지금 여기 위에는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싹둑 잘랐었더랬어요. 요거는 그래서 이렇게 호리병 모양으로 딱 남겨놨더랬거든요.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쫙쫙 퍼지면서 자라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우산처럼 퍼지게 자라는데 지금 혹시 꽃이 필까 해서 그냥 놔두고 있는데요. 우선은 여름까지는 꽃이 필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가을에 자르면 안 되니까 한 8월 말 좀 서늘해지면 가지를 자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지가 한 가지씩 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 수형 만들려면 너무 안 예쁘잖아요. 지금 형태로는 수형이 예뻐요. 이렇게 자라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 수형 더 만들고 싶어서 저는 요거를 좀 요렇게 짧게 좀 자르려고요. 요것도 이렇게 요 모양으로 있었던 거라 그랬죠. 호리병 모양으로. 근데 요거를 여기를 올 가을에는 좀 잘라버리려고요. 이렇게. 식물들은 이렇게 전지를 하면 가지 사이에 요 옆에서 곁가지가 훨씬 많이 나와서 더 풍성해져요. 그래서 조금 더 풍성해서 수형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작년에 좀 잘랐는데 제가 꽃 욕심 때문에 꽃 필까 해서 안 잘라서 지금 이렇게 길게 자랐는데 끝에 가지가 좀 많이 퍼지게 이렇게 수형을 요거는 만들 거고요. 지금 이거 여기는 이렇게 뿌리를 제가 안으로 넣어놔서 그렇지 뿌리가 굉장히 커요. 이 화분 가득이고요. 지금 화분 이만한 가득으로 뿌리 가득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물들 뿌리 키우려면은 뿌리를 이 흙 속에 넣어놔야 뿌리가 크고요. 날씨 변화 크고 그러니까 막 잎이 떨어졌다 또 났다 떨어졌다 났다 하더니 이제 이렇게 새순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요거는 한번 이렇게 호리병처럼 길게 키우고 싶어서 가지 맨 처음에 태어난 채로 그대로 놔뒀어요. 손 하나도 안 댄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요런 수형을 만들고 싶으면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자를 때 여기. 만약에 이렇게 분지한 게 아까우면 여기에서 딱딱 자르면 요 사이에서 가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다 요 위에를 쳐낸 거고 밑에도 자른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파리가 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떠 있어요. 요 안에 그릇을 넣어놨어요. 왜냐면 뿌리가 요 안으로 안 들어가고 밖으로만 뻗게 넓적한 그릇을 올려놨고요. 근데 요 뿌리를 사실 키우려면 더 이만큼 파묻는 게 더 좋긴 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이 상태에 감상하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올려 심어봤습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굵어지지 않으면 다시 이렇게 파묻을 생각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둥근 형태인데 요거는 소말렌스라고 해서 소말렌스로 나라 이름이 닮은 데가 있죠.
소말리아나 케냐 또 뭐 탄자니아 그쪽 계통에 자생하는 아이인데, 여기는 이제 자생지의 흙 때문에 요게 붉어요. 원래는 요거보다 붉은색인데 저는 비 맞추면서 키워서 이렇게 색이 다 빠졌는데요. 요즘 비 맞췄더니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런 코덱스 식물들은 제가 파키포디움 설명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성장할 때 이렇게 갈라지면서 성장을 해요. 이거 땡볕에 놨는데 이제 좀 안으로 들여놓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반은 직광 비추는 장소에 다 놓여 있어요, 아데니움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끝이 이렇게 타고 있는 거고요. 실내에서 재배하는 분들은 이거 비 많이 맞추지 않는 것을 저는 추천드려요. 이렇게 보이듯이 아데니움은 이렇게 초록색 코덱스로 자라기도 하고 이렇게 회색빛, 또 이렇게 붉은 연한 색빛, 또 흑색빛, 약간 흑색빛 띠죠. 코덱스가 여러 가지 색으로 색을 띠면서 성장을 해요. 그래서 이런 색깔이나 자라는 수형이나 또 내가 수형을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참 재미있는데요. 얼마 전에 구입한 건데 제가 요즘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계속 미루다 보니까 지금 2주나 지금 놔뒀는데, 이런 식물들은 선인장도 그렇고 이렇게 뽑혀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이파리가 잘 나요. 이파리 많이 났죠. 엄청 많이. 물론 요거 분갈이 하면 요 이파리 다시 떨구기도 해요. 그러니까 자기 환경이 안 맞으면 떨궈요. 그러면 분갈이를 했으면 더 좋은 환경일 텐데도 너무 분갈이를 늦게 했다고 <laughs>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요거는 보면 표피가 약간 흑색을 띄어요. 다른 거보다. 요거는 다크스킨의 아데니움이고요. 다른 거 하나는 오늘 분갈이 보여줄 건데 socotranum인데요. 보면 위엔 장가지 많이 나고 아래쪽에 이렇게 둥실하죠. 요거는 이렇게 삼각형처럼 자라고 약간 바오밥 나무처럼 자라는 애예요. 저도 좋아하는 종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돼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분갈이 너무 늦게 해서 좀 미안하네요. 이렇게 수축도 되어 있고, 근데 요거 보면은 요 밑에 이렇게 잘린 거 보이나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잘린 거 보이죠? 요거는 일부러 어린 묘일 때 여기 자른 다음에 뿌리를 내린 거예요. 좀 어떤 때 보면 잔인해서 저는 실생으로 재배하는 애들 이렇게 잘라서 만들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줄기 정도 자라는 정도인데, 이렇게 잘린 거 뿌리 이렇게 일자로 자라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뿌리 어떻게 재배하면 예쁠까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고, 요거는 그냥 자연 상태로 심어서 분갈이 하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분갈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분갈이 요 아이들 저는 도착해서 바로 깍지약 스프레이 해서 놔뒀고요. 예전에는 침지를 좀 했는데 요즘은 거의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재배하려고 노력을 해요. 웬만하면 분갈이 할 때도 우리 집에서 재배하던 아이는 따로 농원에서 온 애 아니니까 따로 침지를 한다거나 약물 소독이나 이런 건 깍지약 이런 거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 문제 없고, 물론 깍지가 가끔 발견되는 아이들은 그 아이들은 따로 분갈이를 하고 침지를 하고, 너무 농약 하수구로 내보내는 것도 환경오염도 되고 저는 그런 것 같아서 예전 영상은 아마 많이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많이 사용하지 않고 그냥 신문에 놓고 스프레이하면 농원에서 오는 거 지금까지 문제 없고, 어쩌다 한번 있는 거 그거는 방제를 따로 하면 돼요. 그래서 미리 예방한다고 농약 이렇게 과다 사용 안 하고 있고요. 또 분갈이 용토는 사람마다 너무나 달라요. 이게 분갈이 용토가 정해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상토, 이런 상토에다가 그냥 펄라이트 정도만 살짝 반 정도 이렇게 혼합하고 여기다 영양제 살짝 섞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기도 해요. 이런 부엽토 혼합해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이거 고급종이라 조금 더 한번 신경 써서 돈을 써야겠다 하면은 산야초라든지 좀 더 공극 형성에도 좋고 식물, 이런 코덱스 식물이 뿌리 내리기에 좀 도움을 많이 주는 용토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러나 이제 일반 가정에서 일반 식물, 이제 사막의 장미 보통 시중에 보니까 작은 거는 한 3, 4천 원에서 5천 원 정도만 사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낮은 가격의 식물 사갖고 너무 용토 사는데 돈 많이 쓰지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펄라이트하고 상토 이용해서 한다든지. 근데 상토는 비료 성분이 오래 못 가니까 배합토라고 있어요. 배합토 혼합해서 섞어도 되고요. 시중에 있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그냥 너무 보습 성분 없게 이런 펄라이트를 좀 혼합해서 2대1 정도 혼합해서 사용해도 되고요. 여러 가지 용토 사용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 분도 계세요. 왜 <laughs> 세레리아는 용토를 이렇게 사용할까 이런 분도 계신데, 저는 사실은 용토에 그렇게 돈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아데니움은요 특히 그래도 여태까지 성장 잘했고 그렇지만 여러 가지 용토 한번 혼합해 볼게요. 상토 이거 이렇게 기본으로 하나 이렇게 넣을게요. 여기 펄라이트 요거 하나 하면은 요거 반 정도, 한 3분의 1? 3분의 1 정도는 이렇게 혼합해야겠죠. 그래서 환기가 좀 안 된다거나 그러면은 이 용토도 너무 보습력이 좋아요. 그러면은 뭐 요거를 1대1로 혼합해도 돼요. 용토는 여러 가지 자기 환경에 맞춰서, 또 식물도 똑같은 아데니움이라도 조금 더 까다로운 식물들은 좀 보습력을 약하게 해서 재배하는 게 좋겠죠. 저는 이 녹소토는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또 녹소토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소량 이렇게 혼합해도 돼요. 이렇게. 저는 녹소토보다 이 산야초 안에 저곡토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다 들어있어요. 사실 산야초 하나만 넣어도 돼요. 저곡토 안 넣어도 돼요. 요거 하나만 넣어도 되거든요. 산야초 넣고요.
저는 사실은 저곡토를 넣지는 않아요. 저곡토하고 녹소토는 안 넣는데 넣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혼합하셔서 사용하셔도 된다고요. 그리고 저는 강모래를 좀 넣어요. 뿌리내림에 좋고 그래서. 근데 제가 이거 사용하던 강모래, 그 강모래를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른 곳에서 주문해봤는데 이거 너무 고와요. 그래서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모래 뿌리내림에도 좋고 그러니까 저는 조금 이렇게 두 번 정도 혼합할게요. 이렇게 훈탄 요만큼 이렇게. 훈탄은 이렇게 살균 효과도 있잖아요. 그래서 훈탄 이렇게 조금 이렇게 혼합하고, 훈탄은 너무 많이 섞으면 안 돼요. 혼합하면 이게 알칼리라. 왜냐면 대부분의 우리가 재배하는 식물들은 약산성에서 잘 자라요. 그래서 알칼리인 훈탄을 많이 섞는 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이거는 부엽토예요. 그래서 거름 성분이거든요. 아데니움은 특히 이런 거름 성분을 넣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거름 성분 많이 넣지 말고 요 정도 이렇게. 요 부엽토나 훈탄은 좀 다른 거보다 조금 혼합해야겠죠? 요 정도 용토로 사용하면 좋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산야초나 이런 게 좀 입자가 크잖아요. 그래서 산야초, 저곡토 제가 입자 큰 거 넣어서 지금 펄라이트를 많이 넣지는 않았는데, 만약에 그런 용토 많이 안 사용하고 배양토나 상토에다가 펄라이트만 혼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코덱스 매니아 아니고 사막의 장미 너무 예뻐서 한번 일반 가정집에서 한번 재배해보고 싶다 이런 경우는 그냥 1대1로 혼합하셔도 되고 한 2대1 정도, 2대1이 적당하겠네요. 그러면은 펄라이트 1에 배양토, 혼합토 파는 거 있어요. 슬슬 나만의 용토를 만드는 거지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시작을 하면 지쳐요, 지쳐. 좀 쉽게 쉽게 재배하는 게 좋고요. 요 정도 용토면 좋을 것 같아요. 용토 더 혼합해서 분갈이 준비할게요. 우선은 요거 socotranum 먼저 식재를 할 건데요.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잘려서. 그러면 요 식물이 요렇게 하면 잘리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 옆으로 이렇게 퍼져서 뚱뚱하게 지금 자라게 이렇게 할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뚱뚱하게 자라려면 요 안에 그릇이라든지 뭐가 있어서 이 뿌리가 안으로 침범을 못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분갈이를. 의외로 아데니움이 뿌리 습기가 굉장히 잘 뻗어요. 그래서 너무 또 낮은, 요 정도 낮은 화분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 좀 이거 이렇게 옆으로 퍼지게 하려니까 옆은 넓어야 되고, 그래서 좀 식물보다 좀 큰 화분에 지금 식재를 하게 되는데요. 요 밑에를 배수층을 좀 많이 깔아주려고요. 식물은 작은데 지금 화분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난석으로 좀 배수층을 좀 깊게 깔았어요. 난석 없으면 다른 대체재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대립마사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대립마사는 좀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옥상으로 옮겨 다녀야 돼서 요즘 난석 많이 사용하고요. 식물이 더 작다면 대립 말고 조금 중립 사용하셔도 되고요. 혼합한 용토 이렇게 넣고요.
딱 맞는 크기의 그릇을 있으면 딱 맞는 크기의 그릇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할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요 안으로 못 침범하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요거 잘라내도 돼요. 잘라내도 되는데 굳이 나는 이거 잘라내지 않으려고요. 화분이 너무 커서 여기 빈 공간이 있어도 되니까 뿌리를 좀 더 이렇게 옆으로 뻗게 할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옆으로 뻗기 위해서 이걸로 좀 고정을 할 거예요. 흙을 요 안에 이렇게 넣어서 요거를 고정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흙을 좀 더 넣어서 흙을 계속 요 안으로 넣어서 채워나갈 거예요. 안으로 흙 계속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겉으로 뻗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겉으로 뻗게. 그래야 뿌리가 안으로 안 말려 들어가니까. 화분은 좀 이렇게 누르면서 모양을 잡았어요. 너무 끝이 모서리가 날카로우니까. 이렇게 흙이 요 안에는 화분 들어있고요. 또 요거는 겉으로 이렇게 퍼지게 이렇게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흙 좀 이렇게 덮어줘야겠죠. 왜냐면 요게 뿌리가 성장을 하려면 흙 속에 있어야 성장을 해요. 그래서 저는 흙에 이렇게 묻어놓고 성장을 시킬 거고요. 화분은 좀 잘라서 반 정도만 사용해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깊게 이렇게 사용했어요. 나중에 그 주저앉아도 되니까 화분. 옥상에 있으면 이 펄라이트가 너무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옥상에서 키우면 살짝 이렇게 무거운 화장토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넣는데 흙마름을 나는 너무 모르겠다 그러면 이 마사 덮지 않으셔도 돼요. 마사 말고 요즘 하이드로볼이라든지 수분 증발 더 빠른 거 있으니까 다른 대체제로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마사가 구입하기 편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하니까, 그 대신 수분 증발 안 되는 그런 장식돌은 오히려 식물 성장에 방해가 돼요. 왜냐면 용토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이 안 돼서 과습의 우려가 있고요. 이 마사도 완전 흡수하진 않는데 그래도 마사는 어느 정도 수분 증발을 해주니까 그런 장식돌하고는 다른 거고요. 분갈이 너무 자주 하는 거 힘들어서 좀 커요. 근데 요거보다 하나 작은 치수 하셔도 되고요. 요 자체도 멋있네요. 이건 한번 그냥 심는 걸로 해볼게요. 배수층 일반 화분보다 좀 깊게 이렇게 넣었어요. 용토 채우고요. 뿌리 다듬으셔도 돼요. 더 사실은 내가 키울 뿌리들 있죠. 키울 뿌리들 남겨놓고 잔뿌리 정리해서 건조시킨 다음에 심어도 돼요. 그러면 아무래도 양분이 한 뿌리에 더 깊게 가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이렇게 나중에 올려 심어도 예쁘게 여기까지 그냥 파묻을게요. 왜냐면 뿌리 성장하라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심어 볼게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심었고요. 파묻는 게 이 아이 성장에는 더 좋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주저앉을 거예요, 보통. 왜냐면 제가 흙을 눌러서 심질 않아서 좀 지나면 이게 한 2cm 저는 푹 들어갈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푹 들어가고 나면 조금 더 요 뿌리도 좀 정리하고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분갈이 후에 바로 물 주면 지금 뿌리에 상처가 많이 났잖아요. 또 뿌리 제가 막 이렇게 헤집어 놨잖아요. 이렇게 막 휘느라고 또 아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허물 까진 거 보이죠? 이렇게 까진 아이도 있고 그러니까 한 일주일 물 있다가 물 주는 게 더 안전하겠죠. 그리고 물 줄 때 처음에 화분에 한 반 정도 스며들게 주다가 회복을 하고 천천히 물의 양 늘리고, 근데 요즘은 여름이라 너무 흠뻑 주는 것보다는 반 정도씩, 어차피 뿌리가 위밖에 없으니까요. 반 정도만 스며들게 살짝살짝 주고, 오베숨보다 이런 특이종들은 조금 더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완전히 흙 마른 거 본 다음에 물을 주고, 저처럼 비 맞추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비 맞추는 것도 저는 그냥 이런 아이도 비 맞추긴 하는데 비 맞출 때 흙 완전히 말린 다음에 비 맞추고요. 매번 맞추면 안 되고요. 오히려 물만 주는 것보다 비 맞추는 게 좋은데 위험성은 있어요. 비 자주 맞추면 이런 식물들은 한 번에 어느 날 갑자기 죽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 이런 식물 재배하는 거 가장 꿀팁은, 이 식물들은 여름이 성장기예요. 그래서 여름이라고 무조건 단수하는 거 아니고 여름 중에 장마철 비 자주 올 때하고 열대야 기간 있죠. 그때는 물을 좀 안 주는 게 좋아요. 실내에서는. 그때는 단수하고 딴 때는 살짝살짝 위에 물 줘도 괜찮아요. 특히 아데니움처럼 이렇게 재배하기 쉬운 코덱스 식물은 없어요. 이 식물 죽이는 가장 큰 원인은 열대야 기간 습할 때. 왜냐하면 이 외부 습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습도가 높은 상태에선 뿌리로 흡수한 물이 잎에서 외부로 증산이 안 돼요. 이 안에 식물 체액보다 밖에가 더 습한데 그러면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체액이 고여 있어요. 그러면은 뿌리가 썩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물을 좀 열대야 기간에는 초보 처음 키우는 분들은 전 살짝 뿌려주긴 하는데 그때는 단수하세요. 그리고 한겨울에 그냥 단수하세요. 어려우면. 근데 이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단수하면 너무 쪼그라들면 겉흙만 스프레이 한 달에 한두 번만. 그러니까 깊게 주지 마시고. 그리고 3월에 깨울 때 처음부터 흠뻑 주지 말고 온도 오를 때까지는 차츰차츰 조금씩 늘려주고, 또 11월에도 차츰차츰 줄여주는 거예요. 11월 말까지 흠뻑흠뻑 주는 거 아니고. 남쪽 지방 기온 따뜻한 지역에서 아주 따뜻하게 재배한다면 조금 더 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지역마다 좀 변화를 주면 되고요. 장마철, 그 다음에 열대야 기간, 그리고 겨울 단수. 요거만 지키면 처음 재배하는 사람 절대로 죽이지 않아요. 이것처럼 쉬운 식물 없어요. 코덱스 중에.
분갈이하고 막 스트레스 받은 애들은 이렇게 이파리 나다가도 이파리 다시 떨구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파리 좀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파리 났다가 또 막 떨어져요. 컨디션 좀 안 좋거나, 아, 뭔가 조건 안 맞아. 좀 조건 좀 맞춰주세요 하고선 그냥 이파리 뚝 떨어지면, 아, 얘가 왜 이파리가 나다가 성장기인데 떨어지지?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시고 그냥 재배하는 대로 하는데, 기본은 또 이렇게 이파리가 있는 아이보다 이파리가 이렇게 없어. 그러면 증산작용 못 하잖아요. 뿌리에서 흡수한 물을 내보내지 못하면 식물은 썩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물을 좀 줄여서 화분에 3분의 2 정도 스며들게 물을 주다가 이파리가 어느 정도 난 다음에 물을 주고, 요거만 지키면 요 식물들은 너무 재배하기 쉬워요. 곧 장마철이죠. 장마철에 비 맞히지 마시고요. 열대야 기간에 비 맞히지 마시고, 물론 야외에서 재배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 비 맞춰도 아주 큰일 나진 않지만 성장기는 물론 흠뻑 주셔도 돼요. 4월 말부터 5월까지, 또 9월에부터 10월 초까지 요때는 흠뻑 주는데 분후기 다 마른 다음에 주세요. 그리고 실내에서는 물론 웃자랄 수 있어요. 실내에서 이 줄기가 너무 길게 가늘고 힘없게 자라요. 그러면은 내가 2주에 한 번 줬으면 3주에 한 번으로 늘린다든지, 그래도 길게 자라면 관수량을 조금 줄인다든지 이렇게, 아니면 한 달에 한 번만 물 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관수량이라든지 관수주기는 조절하는 거예요. 요 기본 제시한 거에서 자신의 환경과 또 식물의 상태, 건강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은 모두 건강하게 재배할 수 있을 거예요. 사막의 장미 가격도 아주 낮고 재배하기도 아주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